네, 다음은 이제는 재외동포 자격과 관련돼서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외동포 자격. 네, 재외동포 자격과 관련돼서도 어, 크게 우리가 한 네 가지 정도, 어, 우리가 좀, 좀 알아둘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먼저 이 재외동포 자격의 대상, 또 세부 절차입니다. 어, 재외동포 자격의 기본 대상부터 보면은요, 출생에 의하여 대한민국의 국적을 보유하였던 사람, 대한민국 정부 수립 전에 국외로 이주한 동포를 포함해서 외국 국적을 취득한 사람. 네, 이 재외동포 기본법에 나와 있는 그 기본 사항이죠. 또 위에 해당하는 사람의 직계 비속으로서 외국 국적을 취득한 사람. 이 직계 비속이라는 거는 그 자녀라든가 어쨌든 이 혈통적으로 이어지는 그 후세대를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천십팔 년 오월 이일을 개정한 재외동포법 시행으로 이천십팔 년 오월 이일 이후 최초로 대한민국 국적을 이탈하였거나 국적을 상실한 남성은 병역 이행 또는 면제 처분이 없으면 사십 세 되는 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재외동포 체류 자격 부여를 제한을 한다. 네, 한국 사회에서는, 어, 이 병역 제도가 상당히 엄격하게 적용되고 있죠. 그래서 이중 국적을 갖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뭐 미국이라든가 뭐 이런 쪽이에요. 그래서 미국에서 태어나면 미국 국적도 갖고 있고 한국 국적도 갖고 있는 이런 상황이 되는데, 근데 이제는 한국에 와서 병역 이행을 하지 않고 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재외동포 체류 자격 비자 신청을 하는 데에 또 이렇게 제한을 두는 그런 법규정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건 좀 중국 동포나 고려인 동포들이 잘 알아두어야 할 사항입니다. 법무부 장관이 이 사증 발급 신청 등 첨부 서류에 관한 고시, 국가의 외국적 동포는 대상을 열여덟 가지 유형으로 구분을 해서 재외동포 자격을 부여를 하고 있다. 해당 국가는 중국, 네, 주로 이제 중국 동포들 해당이 되죠. 그래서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우크라이나, 네, 이 고려인 동포들이 해당이 됩니다. 등 모두 한 스물한 개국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 고려인 동포 중에서는 러시아 국적은 여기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네, 러시아 국적 동포들은 그래서 재외동포 비자 받기가 좀 수월한 측면이 있습니다. 네, 그의 중국이나, 어, 다른 고려인 동포들은 이 열여덟 가지 유형으로 구분을 해서, 어, 거기에 해당이 되어야만이, 거기에 필요한 첨부 서류를, 어, 이렇게 제출을 해야만이 이 재외동포, 어, 비자를 발급받을 수 있다. 네, 그거죠. 뭐 이런 내용들이 이 업무 매뉴얼에 아주 상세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사증 발급에 필요한 신청 서류 절차를 가보면은 한국어 능력 입증 서류가 역시 필요하고요. 해외 범죄 경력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별첨을 여러분들 참여해 보시면 되고, 거기에 이제는 면제 대상을 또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업무 매뉴얼은 역시 제가 하단에다가 이 업무 매뉴얼 이 전문을, 어, 이렇게 게재해 놓은 게 거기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개별적으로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별첨까지 제가 다 일일이 보면서, 어, 설명을 드리면은 이게 뭐 강의 시간도 상당히 길어지기 때문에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좀 수고스럽지만은 일일이 한번, 어, 원본, 그러니까 법무부가, 어, 하이코리아에 게재한, 어, 그거를 보시고, 어, 이렇게, 예, 어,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그 법무부 장관이 고시한 국가, 예, 그러니까 첨부 서류가 있어야만이 사증 발급을 받을 수 있는 국가, 이 모두 한 유형별 첨부 서류가 쭉 있는데요. 이 열여덟 가지의 유형이 있죠. 예, 그것도 안내 매뉴얼을 여러분들이 꼭 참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 제출하고 있는 하는 서류는 국내에서 발급되거나 출입국 정보 시스템으로 확인이 가능한 경우에 한해서 국내에서 이 자격 변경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예, 가짜 서류, 좀 허위 서류 이렇게 비슷하게 만들어서, 어, 이렇게 되는 거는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 내용은요, 이 세부 대상자별, 어, 재외동포 자격부여 변경 상황인데, 예, 그러니까 첨부 자료를 추가해야만 되는 이 법무부 장관이 고시한 국가입니다. 모두 열여덟 가지 유형인데요. 그거를 다 제가 이제 설명드리기는 어렵고, 제가 여기에 여기 기입한 건 뭐냐면 이 열여덟 가지 유형 중에서, 어, 요번에 칠월 일일 이후로, 어, 추가 변경된 사항만 제가 정리를 해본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부로 변경된 사항만 정리를 했다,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어, 네 번째 유형에는 이것입니다. 네 번째 유형은 법인기업체 대표, 등기 임원, 관리직 직원들에게도 재외동포 비자를 주는데요. 재외동포 취업활동 제한직업, 비취업서 의학서를 제출을 해야 된다. 이게 추가가 됐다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일곱 번째 유형에는 거주국에서 공인한 동포단체, 또 문화예술단체 대표 또는 부대표에게 재외동포 비자를 부여를 해주고 있는데요. 어, 추가된 상황이 뭐냐냐. 법무부가 이 동포 체류지원센터로 지정한 단체 소속 자원봉사자는 한 개 단체당 연간, 어, 최대 네 명까지 대상을 추가한다. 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조건은 한국중앙자원봉사센터에서 발급하는 실적 확인서로, 어, 육 개월 이상에 걸쳐 봉사시간, 네, 이백 시간 이상 확인되는 자에 한해서 한다. 일일 봉사시간 최대 여섯 시간이다. 네, 이렇게 인정을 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포체류지원센터로 지정된 곳에서 봉사활동하는 사람들 이렇게 추가가 됐다는 내용이고요. 열한 번째 유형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방문 취업 자격자로서 육아도우미, 농축산업, 어업, 뿌리산업, 지방소재, 제조업의 동일 사업장에서 계속하여 이 년 이상 근무하고 있는 자에 대해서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부여해주는 그 유형인데요. 어, 여기에서는 일단은 지역에 관계없이 이렇게 있는데 이제 업종도 포함됩니다. 그래서 지역과 업종에 관계없이 동일 사업장에서 계속해서 사 년 이상 근무하고 있는 사람도 포함이 된다. 네, 요거를 어, 추가했다는 내용 여러분들 알려드립니다. 네, 그리고요. 어, 한중수교전에 입국하여 특별체류 허가 및 사증을 받아서 방문 취업 자격으로 체류 중인 사람도 재외동포인데, 요거는 이제 신규 발급은, 어, 지금 중단됐다 이렇게 알고 있고요. 열여섯 번째 유형, 네, 국내에서 이 고등학교를 졸업한, 아, 자에게도 이 재외동포 비자를 부여를 해준다. 여기에 있는 근데 추가된 내용이 있습니다. 이 평생교육법 제삼십일 조 학력인정 평생교육시설, 학교 형태의 평생교육시설, 또 중고등학교 졸업에 학력이 인정되는 시설로 지정된 과정을 졸업한 사람도 이렇게 대상에 추가가 된다. 여기는 추가가 됐다는 겁니다. 열일곱 번째 유형, 국내에서 초중고교 재학인 동포 자녀들에게도 어, 재외동포 비자를 부여를 해주고 있다. 어, 부모 요건의 예외하고 이게 들어가 있는데요. 옛날에는 부모가 국내에 있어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외국 국적 동포 부모가요. 그러나 부모가 함께 체류하지 않는 경우가 있죠. 그냥 봅시다. 이 국내 초, 중, 고교에 육 개월 이상 재학 중인 사람은 동포인 부 또는 모가 부득이한 사유로 국내 체류 중이 아니라 하더라도 대상자를 양육할 비동포 부모나 조부모가 있는 경우 자격 변경이 신청이 가능하다. 네, 우리 중국 동포나 고려인 동포들 중에 예, 이제는 예, 부모 중에 예, 동포가 아닌 경우가 있고 또 할머니 할아버지가 또 동포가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도 이렇게 자녀들을 이렇게 돌보는 경우가 있죠. 어, 어, 그런 경우에 이 각 학교 초등부에 재학 중인 동포 자녀들 같은 경우는 재동포 비자를 어, 부여받을 수 있다. 하는 거, 어, 이렇게 요번에 이 추가됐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열여덟 번째 유형인데요. 과거에 재외동포 자격 소지자, 네, 과거에 재외동포 자격으로 체류하였으나 상기 일 유형에서 십일 유형 세부 대상 자격에 해당하지 않는 사람도 재외동포 자격을 부여를 한다. 이 과거에 재외동포 자격을 소지했던 사람들은 만약에 뭐 현지에서 재외동포 비자 사증을 신청하면은 발급받을 수가 있다. 어, 그래서, 어, 한국에서 재외동포 비자 사증을 발급받을 때 기존에, 에, 재외동포 비자를 발급받으면 거소 신고증의 번호가 나오죠. 보통 그 번호 그대로, 어, 이렇게 이어서, 어, 사증, 그러니까 재외동포 거소 신고증을 발급받을 수가 있다. 뭐 이런 정도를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재외동포 자격과 관련돼서, 네, 이 취업활동, 이게 이제 재외동포 체류 자격으로 계신 분들이 가장 많이 이 질문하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이런 이런 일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게, 예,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냐. 만약에 이게 합법적으로 할 수 없는 일인데 했다가는 아주 큰 코 다치기 때문에 그렇죠. 뭐 단속에 걸리면은 뭐 벌칙금도 물고, 어, 상당히 벌금도 셉니다. 뭐 최소 이백만 원 이상이니까요. 그리고 나중에 체류 자격 연장 변경할 때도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는 재외동포 체류 자격으로 있으면 나중에 영주 자격으로 건너 탈 텐데, 예, 합법적인 곳에서 일을 하지 않고 비법적으로 일을 하다가, 어, 나중에 영주 자격 신청할 때 소득 뭐 이런 거를 증빙 이렇게 보다가 불법 취업을 통해서 번 돈이다 그러면은 그에 따른 벌금도 물게 되고요. 예, 상당한 이 불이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취업활동 범위에 대해서 재외동포 자격자들은 특별히 신경을 써야 됩니다. 한번 볼까요? 재외동포 자격 소지자의 취업활동 범위. 네, 재외동포 소지자는 아래 경우 취업할 수가 없다. 그래서 별첨 구에 상세하게, 예, 나와 있습니다. 단순 노무 행위가 해당이 되고요. 사행행위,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반하는 행위, 또 기타 공공의 이익이나 국내 취업질서 등의 유지를 위하여 그 취업을 제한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 네, 이렇게 해당이 됩니다. 또 상기 경우를 제외하는 취업활동에 제한을 받지를 않는다. 다만 허용되는 취업활동이라도 국내 법령에 의하여 일정한 자격을 요하는 때에는 그 자격을 갖춰야 한다. 특히 건설 현장 같은 경우 그런 경우가 있죠. 어, 그래서 이제 건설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이 동포분들이 지금도, 어, 많이, 예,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볼까요? 취업 허용이 안 된 업종이었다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일부로 취업 활동 허용이 된 여섯 개 업종이 있습니다. 네. 패스트푸드원, 주방보조원, 호텔 서비스원, 그의 숙박시설 서비스원, 음식 서비스 종사원. 그래서 음식점업이라든가 호텔이나 숙박시설에서, 어, 이렇게 재외동포 체류 자격으로 있으신 분들, 어, 취업활동이 전면적으로 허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이 취업활동이 안 되는 업종이 있습니다. 많이 물어보는 업종인데 주유소, 주유원, 청소업, 골프 캐디, 택배업, 배달업, 경비업 이런 거는 취업활동이 안 되는 업종입니다. 이 동포분들이 많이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특별히 제가 이렇게 발췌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립니다. 네, 다음 재외동포와 관련해서 마지막 이 자격부여 제한 대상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재외동포 체류 자격으로 있으면서 한국의 법과 질서 잘 지켜야죠. 어, 그러나 그러지 못한 경우, 그러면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어, 그러니까요, 어, 뭐, 말살당한다고 그럴까요? 박탈당하거나 나중에 출국해서 재외동포 비자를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재외동포의 자격부여 제한 대상, 재외동포법 제오 조 제이 항 제일 호 해당하는 경우, 재외동포법 제오 이 항 이 호에 해당하는 경우, 이런 경우인데, 이거는 주로 뭐 그러니까 뭐 국내 뭐 국가 보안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중대 범죄에 해당되는 그런 경우가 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재외동포법 제오 조 제이 항 이 조 일 호 이 호를 여러분들이 꼭 보시기 바라고요. 국내에서 체류 중인 아래법 위반 사실이 있는 사람, 특정 강력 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 제이 조에 규정한 특정 강력범죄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범죄로 인하여 형을 선고받은 사람, 여기 쭉 나오죠. 사회적 중대범죄, 마약, 보이스피싱, 상습 삼 회 이상의 음주운전 해당하는 범죄로 인하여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를 받은 사람, 최근 오 년 이내에 상기 이외의 범죄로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를 받은 사람, 최근 삼 년 이내의 법을 위반하여 합산 금액이 칠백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선고받은 사실이 있는 사람, 최근 삼 년 이내에 출입국관리법을 위반하여 합산 금액이 칠백만 원 이상 범칙금 처분을 받은 사람. 네, 이런 거 보면은 방문 취업 동포들하고 좀 비슷한 부분이 있죠. 해외 범죄 경력이 있는 경우는, 어, 재외동포 비자를 받지를 못합니다. 또 많이 질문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건강보험료, 지금 뭐 의무적으로 건강보험료를 직장가입자나 지역가입자나 내게 되어 있는데, 건강보험료를 제때 내지 못하고 밀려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건강보험료가 많이 밀려있는데 지금 출국하면은 뭐 이상 없이 출국할 수 있는지, 나중에 또 재입국이 가능한지 뭐 이런 거를 많이 물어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알아본 바에 의하면은 에, 이상 없이 출국은 할 수가 있고요. 재입국도 가능합니다. 어, 그러나 이 체납 정보가 있으면은 나중에 에, 체류 연장을 받을 때 에, 제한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체류 연장을 안 해주는 것이 아니라 세 번까지는 육 개월 이내로 체류 연장을 해주고요. 네 번째에는 체류 연장 불허 처분을 내립니다. 그리고 외국인 등록증이나 거소신고증 유효기간 내에 외국에 갔다 들어오는 것은 아무런 제재를 받지가 않는다. 아, 이겁니다. 네, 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와 지금까지는 재외동포 체류, 어, 어, 자격, 어, 갖고 계신 분들이 꼭 알아둬야 할 업무, 어, 매뉴얼에 나와 있는 주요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이렇게 보시고 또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면은, 어, 저 이렇게 댓글로 또 저는 카카오톡 아이디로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은 제가 또 체크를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아, 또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 설명해 드린 거는, 어, 법무부가 이 상세하게 올린 업무 그 매뉴얼, 그 중에서도 동포들이 꼭 알아둬야 할 매-, 매뉴얼, 그거를 제가, 어, 문의, 묻고 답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작성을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정리해서 알려드린 겁니다. 어, 그래서, 어, 보다 좀 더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주 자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주 자격, 어, 어떤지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주 자격.